바람난 인간들, 발정난 개처럼 날뛰는 인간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너랑 행복한 적이 없었다. 나도 이제 내 인생 살고 싶다. 애들 인생보다 내 인생이 더 소중하다. 너도 네 인생 살아라. 널 사랑한 적 없었다. 사랑해서 한 결혼이 아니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죠. 지 믿고 사는 나머지 가족들 다 짐덩어리, 거머리 취급하면서 그동안 살면서 좋았던 추억마저도 부정하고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말들입니다. 무슨 학원을 다니면서 배워오는 것처럼 바람난 인간들 다 이런 똑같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내가 저런 인간을 믿고 애를 둘이나 낳았구나. 정말 내 발등을 찍고 싶고 어, 내 인생 전체가 모래성처럼 와르르 무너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뭐 내가 희생한 거, 헌신한 거 알아달라고 하지도 않아요. 따지고 보면 그렇게 희생하고 헌신한 것도 없어. 그냥 나는 내 인생을 산 것뿐이고 당연히 가정을 이뤘으면 해야 되는 일을 한 거고 부모가 됐으니까 원래 부모의 삶이 이런 거구나, 엄마는 이런 거구나, 아내는 이런 거구나 하고 불평불만이 있어도 참고 사는 거죠. 내가 그러니까 남편도 당연히 불평불만이 있어도 참고 살겠지. 이심전심이려니 하고요. 하지만 남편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던 걸 알게 됩니다. 하여튼 제가 남편이 바람난 증거를 잡고 나니까 오히려 후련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도대체 이해가 가지 않았던 말들, 행동들이 다 퍼즐처럼 끼워 맞춰지면서 넌 이제 잣됐다, 이 새끼야. 이런 악감정만 남더라고요. 정말 이 남녀관계에서 배신당한 이런 수준이 아니고요. 인간으로서의 배신감, 혐오감 이런 것들이 어, 저를 힘들게 하더라고요. 어떻게 지가 저런 짓을 벌여놓고도 그동안에 내 탓을 그렇게 오지게 하고 바람났냐고 물어봤을 때는 애들 이름을 걸고 맹세한다면서 바람난 거 아니라고 오히려 너 바람났어? 라고 물어보는 나를 쓰레기 취급하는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면서 거짓말을 했지? 내가 그렇게 병신 같아 보였나? 어, 나 그렇게 병신 같은 사람 아닌데? 정말 자존심도 상하고 억울해서 죽이고 싶은 심정이더라고요. 하지만 이성적으로, 최대한 이성적으로 대처를 해야 되니까 정신을 차렸죠. 일단 그 사진 속에 있는 상간녀는 제가 처음 보는 여자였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누군지 알겠더라고요. 남편이 자주 얘기했던 회사 여자였어요. 회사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경력직 아줌마인데 일도 잘하고 아들만 둘인데 애는 시어머니가 다 키워줬다더라. 남편이 되게 무능력하다더라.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궁금하지도 않은데 술술 이야기를 하고 때로는 그 여자 흉도 봤었어요.
남편이 어느 날 낡은 손수건을 저한테 주면서 이거 손수건 빌린 건데 손빨래 해달라고 했던 그 손수건, 아, 그 손수건이 그년 거구나. 남편이 어느 날 유명한 철학관을 소개받았다고 거기 갔다 오더니 한참 누군가랑 그 사주본 얘기에 대해서 통화했었는데, 아, 그때 그 통화했던 사람도 그년이구나. 그리고 갑자기 친구가 근처에 왔다고 밤에 기어나가더니 그년 만나러 간 거였구나. 얼마나 내가 개호구 바보 천치로 보였으면 내가 이렇게 멀쩡하게 집에 있는데도 집에 있는 유부남을 불러낼 수가 있지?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티나게 행동할 수가 있지? 그 사람들에 대한 분노도 있지만 그때 내가 눈치를 못 챘던 게 너무 나 스스로가 병신 같아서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하여튼 남편 회사 여자라는 걸 알고 나서 남편 회사에 제가 아는 여자 후배가 있었어요. 걔한테 진짜 몇 년 만에 쪽팔리지만 카톡을 보내면서 혹시 이 사진 뭐뭐뭐 과장 맞아? 하니까 걔가 맞대요. 혹시 전화번호 좀 나한테 알려줄 수 있어? 하니까 얘가 눈치를 챘는지 전화번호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때 제가 느낌이, 아, 회사에서도 다들 알만한 사이구나, 요것들이. 이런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상간녀 이름이랑 직장만 알지 전화번호도 집 주소도 아무것도 모르니까 도대체 이 여자에 대해서 알아낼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진짜 갑자기 갑자기 떠오른 건데요. 그 전해에 회사에서 명절에 단체 선물이라고 보낸 그 선물 세트가 있었어요. 근데 그 업체가 한두 개겠냐고요. 도저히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폭풍 검색으로 막 뒤져가지고 결국은 그 선물 세트 업체를 찾아냈어요. 그 업체에 전화를 해서 안녕하세요. 제가 어, 새로 온 모모 회사 직원인데요. 제가 올해에도 똑같은 선물 세트를 주문하려고 하는데 주소록을 인수인계 받은 게 없어서요. 올해도 똑같이 주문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우리 회사 직원들 주소록을 갖고 계신가요? 했더니 그 업체에서는 오, 또 주문하려나 보네. 대박이다 하고서는 얼른 리스트를 보내주더라고요. 와, 나 그때 내가 진짜 천재인 줄 알았잖아. 그렇게 해서 상간녀 폰번호랑 집 주소까지 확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어떻게 조질까 생각했죠. 그러던 중에 남편이 뒤늦게 알고 문자로 저한테 따지더라고요. 네가 내 구글 로그인했냐? 왜 남의 계정에 맘대로 로그인하냐? 이거 불법인 거 몰라? 이 지랄 하는 거예요. 헐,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비용신. 바람나서 처자식 버리고 집 나간 주제에 누구한테 불법 불법거려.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대꾸도 안 하고 그때부터 남편 말은 철저히 씹어줬습니다.
너랑 말 섞을 시간 없다. 나 바쁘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서요. 이제 증거도 있고 상간녀가 누군지도 알았고 전화번호나 집 주소까지 확보했으니까 상간녀 소송하고 박살낼 일만 남았던 거죠.